안녕하세요, 불꽃남자입니다. 오늘은 전동 손톱 관리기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에듀플레이어 LNC23 제품입니다. LNC23은 손톱을 자르는 것이 아닌 갈아주는 방식의 전동 손톱깎이입니다. 구성품으로는 설명서와 C타입 USB 케이블, 청소용 브러쉬, 그리고 전동 손톱깎이 본체가 있습니다. 조약돌같이 동글동글 귀여운 유선형 디자인으로 들고 다니기 좋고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네요. 라운딩 매립형 칼날 구조로 손이 닿아도 다칠 위험이 없는 안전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혼자서 안전하게 손톱 정리할 수 있고요. 전동 손톱깎이지만 저소음 설계로 언제 어디서나 마음 놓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속도 조절도 가능한데요. 3단계 속도 조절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ED 라이트까지 탑재를 해서 시야 확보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도 손톱 관리할 수 있겠네요. 오른손잡이라 오른손은 손톱 깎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니 한결 편해져서 좋았습니다. 손톱깎이로 자르면 손톱이 사방으로 튀어서 청소하기 힘들었는데 손톱이 튀지 않고 깔끔하게 손톱을 갈아줘서 굉장히 좋았고요. 이 LNC23은 뚜껑을 개봉하고 브러쉬로 간편하게 청소하면 됩니다. 전용 실리콘 커버까지 씌워주면 오염을 방지해주고 손에서 미끄러지는 것까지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LNC23 전동 손톱깎이로 안전하고 깔끔하게 손톱 관리 한번 해보세요.